배달업체 음식점 사장님, 혹시 배고파 그 배달앱에 가맹 등록이 돼 있으신가요? 지금 현재 3개월간 무상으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신청이 안 돼 있으시다면 무상으로 신청을 해드리겠습니다. 강호동의 배고파는 배달의 민족, 배달통 요기요처럼 똑같은 이제 배달앱입니다. 거기에 사장님 그 업체를 무상으로 등록을 해주고요. 효과를 보시면 이제 3개월 후부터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. 그 효과가 없으시면 해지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첫 번째로는 이제 배고파라는 배달앱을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 다운 받으시고요. 이렇게 강호동의 얼굴이 나온 배고파 어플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이걸 누르시면 여기에 업체 정보들이 치킨, 피자, 중국집, 족발 뭐 이런 식으로 뭐 동일한 다른 배달앱이랑 동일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누르시게 되면 제일 위에는 이제 착한 업소인데요. 착한 업소는 이제 광고비 없이 그냥 그게 이제 노출되면서 이제 여기서 결제될 때 뭐 민족이나 통 요기요보다 더 수수료가 저렴한 6.5%만 되면 광고비 없이 진행이 되고요. 밑에 같은 경우는 추가로 이제 무상 기간에 등록을 하시면 이 기본적으로 3개월은 기본으로 광고를 무상으로 해주고요. 3개월 후부터는 뭐 효과가 괜찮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광고를 내시면 이제 8만 원씩 매월 8만 원씩만 내시면 광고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이 광고를 여기 이제 배고파 어플을 다운 받으셔가지고요. 내 가게가 만약에 등록이 안 돼 있다 하시면은 꼭 전화하셔서 신청하셔서 이 등록을 해 놓으시고 무상으로 효과 보신 다음에 그렇게 해서 광고를 하실 건지 안 할 건지 결정하셔도 좋습니다. 지금 현재 프로모션으로 무상으로 지금 등록을 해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. 배달업체 사장님께서들은 연락 주시면 상담드리고 등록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